생각이 쑥쑥 자라는 쑥쑥 동화. 친구들 안녕. 오늘도 생각이 쑥쑥 자라는 재밌는 이야기를 가지고 왔어요. 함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장화 신은 고양이. 옛날 옛날에 아들이 셋 있는 방앗간 주인이 있었어요. 방앗간 주인이 늙고 병들어 죽게 되면서 세 아들에게 방앗간과 당나귀 한 마리, 그리고 고양이 한 마리를 유산으로 물려주었죠. 세 형제는 유산을 어떻게 나누어 가져야 할지 몰랐지만 변호사비를 아끼기 위해 변호사를 찾아가지 않고 맏형의 의견에 따라 유산을 나누어 가지기로 했어요. 마침내 맏형이 방앗간을 갖고 둘째가 당나귀를 갖기로 했어요. 그리고 막내에게 주어진 것은 고양이 한 마리뿐이었죠. 막내는 앞으로 먹고 살 일이 걱정이 되어 한숨을 푹 내쉬었어요. 형들은 방앗간과 당나귀가 있으니까 둘이 힘을 모아 살면 그럭저럭 살 수 있겠지. 하지만 나는 고양이를 잡아먹고 고양이 털로 목도리나 하나 만들고 나면 꼼짝없이 굶어 죽고 말 거야. 그때 주인이 혼자 중얼거리는 소리를 몰래 엿듣고 있던 고양이 푸스가 깜짝 놀라 말했어요. 주인님, 저를 죽이는 일은 언제든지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저를 살려주신다면 제가 주인님을 행복하게 해드릴게요. 허, 고양이 따위가 어떻게 나를 행복하게 할 수 있지? 저한테 가시덤불도 뚫고 다닐 수 있는 장화 한 켤레와 자루 하나만 마련해 주세요. 그러면 반드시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막내는 조금 의심스러웠지만 다른 수가 없어 꽤 많은 고양이를 한번 믿어보기로 했어요. 그래, 한번 믿어보지 뭐. 막내는 고양이 푸스가 원하는 대로 장화 한 켤레와 자루를 마련해 주었어요. 푸스는 멋진 장화를 신고 자루를 어깨에 둘러매었어요. 그리고 들토끼들이 무리지어 살고 있는 토끼 마을로 들어가서는 자루 속에 밀기울과 방가지 똥풀을 넣어두고 토끼가 나타나기를 기다렸어요. 그리고는 겁없는 어린 토끼 한 마리가 자루 속으로 깡충 뛰어들자 재빨리 끈을 꽉 잡아당겨서 토끼를 잡았어요.
푸스는 사냥감을 들고 곧장 궁전으로 가서 왕에게 절을 하고 말했어요. 임금님, 제 주인인 카라바스 후작의 명을 받고 임금님께 이 들토끼를 바치러 왔습니다. 푸스는 주인을 카라바스 후작이라고 부르기로 했지요. 그 뒤로도 두세 달 동안 푸스는 같은 방법으로 잡은 동물들을 왕에게 갖다 바쳤어요. 왕은 선물을 기쁘게 받고 말했어요. 그래, 아주 고맙구나. 너의 주인 카라바스에게 내가 진심으로 기뻐하더라고 전해다오. 어느 날 푸스는 왕이 공주를 데리고 강을 따라서 산책을 나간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푸스는 재빨리 주인에게 달려가 귀에 대고 속삭였어요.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만 하세요. 그러면 주인님한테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푸스는 주인에게 강물 속에 들어가서 수영을 하라고 말했어요. 무슨 꿍꿍이인지 알 수는 없었지만 카라바스 후작은 푸스가 시키는 대로 하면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 생각하고는 강에서 헤엄을 치기 시작했어요. 마침내 왕의 마차가 다가왔을 때 푸스는 있는 힘을 다해 소리쳤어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카라바스 후작님이 물에 빠졌어요! 왕은 자기한테 사냥감을 바쳤던 고양이를 당장 알아보고는 호위병들에게 명령했어요. 당장 가서 카라바스 후작을 구하라! 호위병들이 물에 빠진 카라바스 후작을 무사히 구해내었어요. 그 사이에 푸스는 왕에게 다가가서 말했어요. 카라바스 후작이 강도를 만나서 옷도 도둑 맞고 강물에 내던져졌어요. 사실은 이 약아 빠진 고양이 푸스가 바위 뒤에 주인의 옷을 감춰두었죠. 이를 알리 없는 왕은 의상 담당관에게 지금 가져온 왕의 옷 가운데서 가장 멋지고 좋은 옷을 카라바스 후작에게 갖다 주라고 명령했어요. 훌륭하게 차려입은 카라바스 후작의 모습을 본 공주는 첫눈에 사랑에 빠져버리고 말았어요. 왕은 후작에게 함께 마차를 타고 가지 않겠느냐고 물었어요. 푸스는 왕의 마차를 앞질러 달려가 들판의 농부들에게 위엄 있게 말했어요. 임금님이 지나가시면서 이 땅이 누구 것이냐고 물으시면 카라바스 후작님 것이라고 말씀드리도록 하시오. 만약 그렇게 말하지 않으면 아주 큰 불행이 닥치게 만들어주겠소.
왕의 마차가 농부들이 일하고 있는 들판으로 다가왔어요. 농부들이 허리를 숙여 왕에게 예를 갖추었죠. 음, 수고들 하는군. 그런데 여기는 누구의 영토인가? 카라바스 후작님의 영토입니다. 위협을 받은 농부들이 겁을 먹고 입을 모아 대답했어요. 땅이 아주 좋구려. 왕의 말에 카라바스 후작이 대답했어요. 예, 그렇습니다, 폐하. 해마다 많은 수확을 거두어드리고 있습니다. 그 사이 푸스는 밀밭으로 달려갔어요. 푸스는 밀밭도 카라바스 후작님의 것이라고 말해야 한다고 그들을 위협했죠. 얼마 뒤에 왕의 마차가 밀밭으로 다가왔어요. 왕은 가을 거지를 해서 높다랗게 쌓아놓은 밀을 보고 농부들에게 물었어요. 여봐라, 이 밀인 모두 누구의 것이냐? 예, 폐하, 모두 카라바스 후작님 것입니다. 이번에도 농부들은 겁을 먹고 입을 모아 대답했어요. 왕은 후작의 재산에 아주 만족했고 푸스는 계속해서 왕의 마차보다 먼저 앞으로 뛰어가서 도중에 만난 모든 사람들을 모조리 위협했어요. 마지막으로 푸스는 어느 아름다운 성에 도착했어요. 성의 주인은 거인이었는데 이 세상에서 가장 돈이 많은 부자였죠. 푸스는 그 거인에 대한 정보를 모두 미리 알아보고 성으로 들어가서 주인을 만나 뵙고 싶다고 말했어요. 아, 이렇게 멋진 성 근처에까지 와서 주인을 뵙고 인사를 드리지 못하고 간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겠습니까? 거인은 푸스를 성 안으로 맞이해 주었어요. 푸스가 말했어요. 거인님은 어떤 동물로도 변신할 수 있는 재주가 있으시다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밖에서는 그게 거짓말이라고 떠드는 사람도 있답니다. 거인은 화가 나서 말했어요. 누가 그따위 소리를 하더냐? 내가 사자로 변하는 것을 보여주지. 거인은 순식간에 사자로 변해서 으르렁거렸어요. 푸스는 깜짝 놀라 뒤로 물러나며 말했어요. 저는 거인님이 생쥐나 들쥐 같은 작은 동물로도 변할 수 있다고 들었는데, 아, 그건 소문에 지나지 않겠죠? 그러자 거인이 흥분하며 말했어요. 아직도 못 믿겠다는 것이냐? 잠시 후 거인은 사라지고 생쥐 한 마리가 찍찍찍찍 거리며 마루 위를 기어다녔어요. 푸스는 생쥐를 냉큼 붙잡아 한 입에 꿀꺽 삼켜버렸죠.
거인은 죽었다. 이제 이 성은 카라바스 후작님의 것이다. 푸스가 군사들에게 외쳤어요. 바로 그때 왕이 아름다운 성에 도착했어요. 푸스는 얼른 뛰어나와 왕을 맞이했어요. 이것은 카라바스 후작님의 성입니다. 폐하, 어서 오십시오. 왕은 깜짝 놀라서 외쳐 물었어요. 이 성도 후작의 것이란 말이오? 이 성의 정원과 건물보다 아름다운 곳은 세상 어디에도 없을 듯하오. 왕은 성 안을 구경하고 싶다고 말했어요. 카라바스 후작은 젊은 공주가 팔짱을 낄 수 있도록 팔을 내밀었어요. 모두들 왕을 따라 성 안으로 들어갔지요. 왕이 도착하기 전 푸스는 하인들을 시켜 성 안의 커다란 연회장에 잔치상을 푸짐하게 마련해 놓았어요. 왕은 후작의 멋진 태도와 많은 재산에 완전히 반해버렸어요. 왕이 포도주를 몇 잔 마시고는 완전히 마음이 풀려서 이렇게 말했어요. 친애하는 후작, 후작만 좋다면 후작을 내 사위로 맡고 싶소. 후작은 정중하게 절을 올리며 그렇게 하겠다고 대답했고 그날 당장 결혼식을 올렸어요. 푸스는 푸스경이 되었고 이제 가끔씩 재미로만 쥐를 쫓아다니게 되었어요. 더 이상 배가 고파서 쥐를 쫓아다니지 않아도 되었으니까요. 장화 신은 고양이 이야기 재미있게 들었나요? 그럼 여기서 생각이 쑥쑥 자라는 질문 타임! 유산으로 고양이 하나만 물려받은 막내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고양이는 왜 주인에게서 도망치지 않고 주인을 도와주었을까요? 고양이가 주인을 도와 했던 행동들을 왕과 농부들과 거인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자유롭게 생각하고 엄마, 아빠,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고 댓글로도 생각을 나눠주세요. 나의 생각을 나누고 다른 사람들의 생각도 들어보면서 친구들의 생각이 더욱 쑥쑥 자라날 거예요. 그럼 다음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만나요. 안녕!